끝에 작은 꽃잎들이 들어가 있는 이렇게, 그렇죠? 크게 살짝만 흠집을 내도 하얗게 변하기 때문에. 자, 이 상태에서 잎을 낼 건데, 잎은 마주나기가 아니라 어긋나게 해볼게요. 위에는 짧은 이파리 갈수록 굵어질 거예요. 자, 더 굵어집니다. 밑에는 과감하게 길게, 그쵸? 자, 마주나기로 어긋나기로 했으니까 이 부분에 살짝 반대편에도 이렇게 다음 중간 정도.
뭐 주의할 점은 없나요?
주의할 점은 이 조각도 상당히 날카롭습니다. 그래서 장갑을 꼭 왼손에, 아니면 자기가 왼손잡이라면 오른손에 끼고 하셔야지 안 다칠 수 있고, 그리고 이 조각도의 방향이 자기 몸의 반대 방향으로, 왜냐하면 자기 몸 방향 하다 보면 더 힘이 들어가서 피가 날 수 있죠. 그래서 필이 자기 몸의 반대 방향으로 하시면 안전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밑에는 좀 굵게 하고 마지막으로 좀 더 굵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꽃이 완성되겠죠. 자, 깎을 때는 처음에는 좀 과감하게 쳐낼 거예요.
음.
한 20개만 깎으면 손에 물집 잡혀요. <laughs> 자, 연필도 깎을 때도 좀 디자인성 있게 이쁘게 크게, 그렇기 때문에 살짝만 손으로 느껴서, 항상 왼손은 장갑 끼고 오른손은 이 나무의 결을 느껴주셔야 돼요. 자, 그대 꽃보다 아름답다라고 썼고요. 2020년 7월 11일 제 이름을 이렇게 썼습니다.
살짝 적신 동백기름이 묻은 천을 가지고 이렇게 닦아줄 겁니다. 닦아주고 골고루. 동백기름은 이 글씨 같은 경우에도 이 동백기름을 칠하게 되면 지워지지 않아요. 그리고 나중에 동백기름을 바른 상태에서는 글씨를 쓸 수 없기 때문에 미리 동백기름을 바르기 전에 써야 됩니다. 반대쪽도 해서 이렇게.